안녕하세요, 쑤언니예요. 여러분 벌써 7월이에요. 7월이면 기초, 기본, 심화 영상을 모두 다 들으시고 머릿속에 지금 어떤 과목을 공부하고 있는지 내용에 대한 정리가 어느 정도 되셨겠죠? 물론 지금 시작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월 초부터 제 영상을 보시고 시작했다는 가정하에 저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머릿속에 이론은 정리가 되었지만 이 내용들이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아직 파악되지 않았을 겁니다. 인강을 들었다고 해도 이게 맞는지 머릿속에만 섞여 있으실 거예요. 저도 인강을 다 들었지만 제가 문제를 풀 수준인지는 확신이 안 서더라고요. 그리고 부동산 카페에 있는 하루 세 문제 풀이 이런 거를 잠깐 풀어봐도 세 개를 다 맞는 게 아니라 하나 두 개는 꼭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인강을 다 들으신 분들은 기출문제를 보면서 어떻게 나오는지 문제 유형을 머릿속에 넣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기간은 시간이 넉넉하신 분들은 이 문제풀이 기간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공부가 가능하셔서 시간이 넉넉하신 분들은 한 달에도 다 가능하시고, 직장 병행하시거나 시간이 좀 부족하시는 분들 등은 지금부터 해서 9월 초 안에만 이 과정을 끝내주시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하기 나름이니까 시간이 부족하다고 해서 생략하지 마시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빠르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1차 책들은 다 좀 사라져버려서 2차 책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2차 때 공부했던 단원별 기출문제집들입니다. 단원별 모의고사는 책이 두껍기 때문에 한 번에 다 풀려고 하면 아마 초반에만 풀고 뒤로 갈수록 지쳐버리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고 골고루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저는 홀수 문제만 먼저 풀고 한 권을 다 푼 후에는 짝수 문제를 풀었습니다. 일단 제가 풀었던 공인중개사법 책을 예시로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1번에 공인중개사 법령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2번도 공인중개사 법령, 3번도 공인중개사 법령입니다. 이처럼 풀다 보면 기출문제는 비슷한 문제들이 반복되어 나오는 걸 알 수 있고, 그렇다 보니 먼저 홀수, 짝수 모든 걸 다 풀어버리면 뒤로 갔을 때는 이 앞쪽 문제들이 기억이 안 나겠죠? 그래서 홀수에 한 번, 짝수에 한 번 비슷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나눠서 풀어줄 거예요. 1번 문제, 3번, 5번, 7번 이런 식으로 계속 문제를 풀어주고, 만약 내가 공인중개사법을 오늘 시작한다면 오늘은 1번, 5번, 7번 이런 식으로 홀수 문제만 먼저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 홀수 문제로 1회독이 끝났다면 이제 짝수 문제를 다시 2번, 4번, 6번부터 짝수 문제만 쫙 풀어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총 2회독을 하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문제를 다 풀고 나서 중요하지 않다고 느껴지는 부분이나 해설로 이해가 가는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은 미리 체크하여 문제를 푼 날 남은 시간에 해설 인강을 들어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홀수 때 어려워서 해설 강의를 들은 문제가 있다면 짝수 문제 때 중복되는 문제는 홀수 때 틀렸던 문제를 짝수 때는 맞출 수 있겠죠? 그리고 해설을 듣고 넘어간다면 짝수 때는 해설을 생략해도 돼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만약 홀수 때도 틀리고 짝수 때도 틀렸던 문제라면 그 부분에 제가 취약하다는 뜻이니 따로 체크를 해주어야겠죠? 해설 인강은 모두 다 들으려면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헷갈렸던 부분들을 잡아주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모두 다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 중요한 부분, 꼭 필요한 부분들을 체크해 놨다가 과목별로 잘 배분하여 들어주세요. 저는 해당 과목 내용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요일별로 정해서 풀도록 하였습니다. 왜냐면 초반에 공인중개사법을 다 풀고 나중에 공법을 풀고 하다 보면 초반에 들었던 인강 내용이 기억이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일별로 들어주었는데요. 1차만 하시는 분들을 예를 들면 저희가 심화인강을 들으면서 요약집에 노트 필기도 하고 공부를 했을 겁니다. 그 요약집을 다시 1회독을 쭉 봐줍니다. 만약 시간이 부족하여 하루에 1회독을 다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예를 들어 내가 정한 단원별 나는 오늘 2단원까지 풀겠다 했다면 2단원까지 1회독을 다 해주세요. 그리고 화요일에는 그 2단원까지 홀수 문제, 단원별 문제풀이를 해주시고 거기서 몰랐던 부분 해설인강까지 모두 들어주세요. 그리고 수요일에는 민법 요약집을 읽어주시고 또 목요일에는 그 읽은 부분까지 단원별 문제풀이를 해주는 식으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도 이렇게 진행해서 풀어주세요. 요약집을 읽고 기출문제를 푸시면 어떤 내용에 대한 기출문제를 제가 풀고 있는지 이해도 가시고 문제를 푸는 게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요약집과 기출문제에 대한 회독 횟수도 늘어나겠죠? 회독 초반에는 하루에 1회독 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요일 배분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2차만 하신다면 이건 예시니까 자기만의 루틴을 찾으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등기법과 지적법은 월, 토, 공법은 화, 금, 세법은 수요일, 중개사법은 목요일, 일요일 이렇게 분량이 적은 세법은 하루로 배치하고 나머지 분량이 많은 과목들은 하루에 두 번씩으로 잡아주었습니다. 또 저는 토요일, 일요일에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양이 많은 등기법, 지적법, 중개사법을 주말로 배치하였습니다. 이제 동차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공부 시간이 기니까 동차를 진행하신다고 가정하시고 하루에 한 과목을 정해주시는 겁니다. 오전에는 요약집 회독을 하시고 오후에는 단원별 문제풀이를 진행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한 달이나 두 달이 지난 후에는 요약집을 최소 2회독 이상, 단원별 문제풀이도 2회독 이상을 완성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시험에 나올 이론들과 문제 유형이 어느 정도 잡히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문제를 풀면서 자주 틀렸던 문제나 자주 나오는 문제들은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체크해 주셔도 좋고요. 어렵거나 이해 안 가는 문제는 이렇게 접어서 이동 중에 가지고 다니면서 보기도 하고 시험 전에 자주 볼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문제들은 계속 헷갈릴 수 있고 자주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 제가 자주 보는 것이 좋겠죠? 그동안 한두 달가량 꾸준하게 인강을 들으셨다면 이제는 요약집을 읽고 단원별 기출문제를 풀어야 할 시기입니다. 모두 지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봐요. 더울 때일수록 좀 더 집에 시원하게 쉬시고 날씨가 덥긴 하지만 저희 모두 조금만 참아봐요. 이제 몇 달 안 남았으니까 같이 단원별 문제풀이 풀고 시험에 꼭 합격하도록 해요. 다음에 봐요.